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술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별다른 사고사건 없이 흘러온 제 인생에 남편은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와 남편은 중학교 때 동창이었는데 그때만 해도 키도 작고 공부를 못했던 남편이 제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당시부터 남편은 저를 좋아했대요. 하지만 그런 남편은 무슨 이유에선지 유난히 소심하고 말이 없는 아이였죠. 그래서 남편이 저한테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성인이 되었고 한동안 남편과는 연락이 끊어졌었습니다. 그렇다고 가끔씩 생각이 났거나 보고 싶다는 감정을 가져본 적도 없어요. 그야말로 제 인생에서 남편은 스쳐 지나가는 흔한 동창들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그러다 저는 미대를 졸업하고 몇 년 동안 디자인 회사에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여느 다른 또래들처럼 남자친구도 사귀고 어떻게 하면 성공한 인생을 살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하며 지내다 보니 어느덧 제 나이 20대 후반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때였어요. 남편을 동창 모임에서 다시 만나게 된 게 말이죠. 별 볼 일 없던 남편은 말 그대로 딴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대형 로펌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알아주는 법률사무소에 소속된 변호사로 일을 하고 있던 남편은 어느새 키도 저보다 훌쩍 커버리고 거기다 요즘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훈훈한 얼굴까지 처음엔 누군지 몰라봤다니까요. 더더욱 놀라운 건 여전히 저에 대한 감정이 남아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서로 연락처를 주고받은 후부터 저는 직감했죠. 그냥 친구 사이로 지내기는 어렵다는 걸 말이에요. 아니나 다를까 두세 번 정도 따로 만났을 때 남편은 정식으로 저와 사귀고 싶다 고백을 했고 전 좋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남편이 비록 중학교 때 동창이라고는 하지만 우리 둘이 친했던 적이 한 번도 없던 터라 남편이나 남편 가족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태였거든요. 남편은 그때나 지금이나 한결같이 좋은 남자예요. 직업에 대한 권위의식도 없고 모든 사람에게 친절한 사람입니다. 문제는 남편의 어머니, 그러니까 지금 저의 시어머니였네요. 처음 시어머니를 만나 뵌 건 상견례를 하게 된 날이었습니다. 남편의 성격이 시어머니한테서 왔을 거라고 믿고 있었던 저는 깜짝 놀랐어요. 겸손함이 몸에 배어있는 남편과는 달리 시어머니는 완전히 남편과 반대의 성향을 가지신 분이었거든요. 특히나 아들이 변호사라는 사실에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나마 남편이 자연스럽게 중간에서 교통정리를 해줘서 결혼식 날짜를 잡고 분위기 좋게 마무리할 수 있었지요. 그런데 상견례 다음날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전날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깜빡했다면서 결혼 비용은 혼수 포함해서 최소 1억은 돼야 한다고 당부를 하시더라고요. 드라마에서 볼 법한 이야기가 현실로 다가오니 순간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당시 제 결혼 예상 비용이 6천만 원이었고 남편도 그 정도 수준이라 딱히 별다른 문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시어머니에게는 성에 안 차는 액수였나 봐요.
그래도 일방적으로 저한테 따로 돈을 더해오라고 전화하는 건 너무 매너가 없는 거 아닌가요? 어머님께서 원하시는 액수를 맞추기에는 제 경제적인 상황이 그렇지 못하다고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한다는 말이 아니 변호사랑 결혼하면서 그 정도도 준비 안 하는 게 이해가 안 되신답니다. 저보고 도둑놈 심보래요. 사실 옛날 사법고시 있을 때나 변호사 변호사 그랬지 요즘에는 그렇지도 않다는 걸 어머님이 모르실 리도 없는데 마치 변호사랑 결혼하면서 제 인생이 무슨 대박이라도 난 것처럼 말씀하시는 게 영 거슬리더군요. 저도 남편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장사하면서 벌 만큼 벌거든요. 거기다 제가 마치 사랑 없이 남자의 직업이나 능력만 보고 결혼하는 여자 취급하는 것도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까지 무조건 참고 넘어가면 절대 안 되겠다 생각해서 똑부러지게 어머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남들만큼 돈 번다고. 그리고 남편 직업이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변호사라는 건 인정하지만 정작 결혼 자금은 저랑 비슷하지 않냐고요. 막말로 어머님 말처럼 제가 돈만 따라가는 여자였다면 오히려 어머님 아들은 걸렀을 거라며 받아쳤더니 한마디도 받아치지 못하시대요. 남편한테 따로 이르거나 그러지는 않고 이 정도 이야기했으면 더 이상 트집 잡지는 않겠다 생각했어요. 실제로 그 후로 결혼을 준비하면서 어머님과 별다른 갈등도 적었고요. 그리고 남편과 오붓하게 신혼기간을 즐기고 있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자꾸만 어머님께서 임신 소식을 물어보는 겁니다. 당신처럼 떡두꺼비 같은 아들 하나 낳으라면서 재촉을 하시는데 이런 정도의 말씀이야 시어머니 된 입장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라 여기고 넘어갔어요. 사실 저희 부모님도 은근히 손주 보고 싶다는 눈치셨거든요. 하지만 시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 식사를 한 적이 한 번 있습니다. 남편한테는 3살 어린 여동생이 한 명 있는데 현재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요. 마침 주말에 한 번 내려온 김에 다 같이 모인 자리였죠. 남편이 계산을 하러 갔을 때 갑자기 어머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역시 집안에는 아들이 있어야 한다고 자기를 보랍니다. 얼마나 아들을 잘 키웠냐 자랑을 하시면서 나처럼 노후에 걱정하지 않고 호강하려면 역시 아들이 있어야 한다네요. 왠지 노후의 호강이라는 말이 귀에 거슬려 정확하게 그게 무슨 의미로 하신 말씀인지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호강이라는 게 별거 있겠냐고 앞으로 2, 3년 후에 아들 며느리랑 같이 살면서 대접받고 사는 게 그게 호강이지 뭐 이러시는 게 아니겠어요? 한 번도 시어머니와 합가에 대해서 가타부타 이야기한 적이 없던 터라 순간 맛있게 먹었던 밥이 목구멍에 걸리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어머님 말로는 우리랑 2, 3년 후에 같이 사실 거라는데 혹시 나 몰래 그런 상의를 한 적 있냐고요. 남편은 깜짝 놀라면서 그게 무슨 소리냐고 자기도 처음 듣는 소리라고 하더군요.
사실 연애할 때부터 남편이 어머님에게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게 느껴졌었어요. 몇 번이고 물어볼까도 생각했지만 남편이 먼저 이야기해주지 않는데 굳이 가정사를 들추고 싶지 않아 모른 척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합가에 대한 남편의 반응을 보니 모르긴 몰라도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는 건 확실해 보였습니다. 남편은 자기 엄마랑 같이 살 계획은 전혀 없다고 혼자서 어찌나 화를 내던지 나중에는 제가 달래줄 정도였다니까요. 남편의 말을 듣고 안심을 하긴 했지만 솔직히 합가에 대해서 저는 그 정도까지 거부감이 있지는 않아요. 경제적으로나 성향이 맞는다는 전제하에서 시부모님이던 친정부모님이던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자식이 모시는 게 뭐가 나쁜 일이겠어요. 단지 시어머니와 저희 부부가 너무 맞지 않는 게 문제죠. 그 뒤로도 시어머니의 생각 없는 말 때문에 제 기분이 상한 적이 제법 있긴 했지만 중간에서 남편이 현명하게 할 말 다 해주고 저 역시도 아니다 싶은 건 당당하게 아니라고 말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뭐 특별하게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지지난달쯤에 아가씨가 청혼을 받으면서 제대로 불거졌네요. 1년 전에 선을 본 남자와 지금까지 잘 사귀었고 이제 나이도 있고 하니 결혼을 하겠다는 겁니다. 물론 축하할 만한 일인 건 맞지요. 하지만 어머님께서 저한테 바라시는 건 축하만이 아니었더군요. 글쎄 이번에도 저한테만 따로 전화를 해서는 돈 4천만 원을 신우 결혼 비용으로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세우는 논리라는 게 변호사 남편 얻으려면 원래 1억을 가지고 오라 하지 않았냐. 그런데 제가 6천만 원으로 결혼을 강행했으니 이제 그때 덜 가져온 4천만 원을 신우 결혼 비용으로 달라는 거죠. 아니 세상에 이런 날강도가 또 어디 있습니까? 돈 잘 버는 변호사 남편을 만났으면 시댁에 그만큼 하는 건 당연하다고 말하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단번에 거절을 했습니다. 그러자 저보고 어떻게든 애가 받아먹을 줄만 알고 기본이 안 되었다네요. 살다 살다 결혼 비용으로 빚쟁이 노릇하는 시어머니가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거기다 제가 결혼 비용을 부족하게 해왔다고 치면 그 돈을 가지고 와서 저랑 남편을 위해 쓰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사람이 너무 황당하면 머릿속이 새하얘진다는 걸 그때 처음 실감을 했네요. 저는 그럴 돈도 생각도 없다 대답을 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랬더니 그때부터 제 전화기에 불이 나도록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오는 겁니다. 다시 한번 확실하게 못을 박아야겠다 싶어 받았는데 시어머니는 시누이와 결혼할 남자가 무슨 대기업 연구원이래요. 그러면서 지금 신우가 모은 돈으로는 너무 모양새가 꿀린다고 돈 잘 버는 변호사 오빠가 있는데 그 덕 좀 보자고 하시네요. 한마디로 능력 있는 사위 드리는 거니까 그만큼 돈으로 메꿔야 한다는 소리셨죠.
이걸 한결같다 해야 할지 어쩜 저 결혼할 때랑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거기다 지금까지 저를 볼 때마다 4천만 원 모자르게 해온 며느리로 인식하고 언젠간 받아내야겠다고 생각하신 거잖아요. 그러니 제가 어머님 마음에 들었을 리가 있었겠습니까? 제가 어머님한테 그랬어요. 돈 잘 벌고 잘난 사위 얻으시는 건 축하드리는데 그걸 꼭 돈으로 보상해야 한다는 어머님이 전혀 이해가 안 된다고요. 그리고 여건이 안 되면 결혼을 미루고 돈을 더 모아보던가 결혼을 꼭 빨리 하고 싶으면 저처럼 있는 상황에서 맞춰서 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남편이 그 돈을 준다고 해도 제가 말릴 거니까 괜한 기대하지 마시고 따님 결혼 문제는 알아서 해결하시라 말하곤 전화를 끊었어요. 사실 시누이 결혼 소식을 들었을 때도 남편은 그냥 가전제품 하나 정도 해주자고 말을 했지만 저는 생각이 달랐습니다. 그래도 명색이 변호사 오빠가 있는데 최소 현금 500만 원은 해줘야 하지 않겠냐고요. 그때도 남편은 오히려 그럴 필요까지 없다고 단호하게 선을 긋더라고요. 이번 일만큼은 저 혼자 알고 넘어갈 수가 없어 그날 저녁에 남편에게 자세히 말을 했습니다. 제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남편의 얼굴은 잔뜩 일그러져 있었고 그 자리에서 곧바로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하는 겁니다. 그때만큼 화나난 남편의 모습은 처음이었어요. 시어머니에게 소리를 지르며 지금 뭐 하시는 거냐 막 따지더라고요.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결혼하던가 하지 나한테 돈 맡겨놨냐. 그리고 내가 언제까지 집안 뒤치다꺼리하게 만들 거냐면서 어찌나 고래고래 큰 소리를 내던지. 할 수 없이 제가 남편에게 다가가 말릴 정도였다니까요. 어느 정도 진정을 했는지 다행히 남편의 목소리는 조금 작아져 있었지만 그 속에 담긴 가시들은 여전했습니다. 남편이 어머님한테 그러더군요. 자기가 변호사 되려고 공부할 때 해준 게 뭐가 있냐고. 장학금 놓칠까봐 새벽까지 잠 못 자고 공부할 때 엄마는 맨날 다른 남자들 만나느라 신경조차 써준 적 있냐. 그리고 생활비 모자르다고 노래를 불러도 아무 대책 없이 모른 척해서 할 수 없이 공부 포기하고 공사장 나가서 돈 번 거 다 까먹었냐 등등. 본의 아니게 남편 입을 통해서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하나하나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아무튼 한참을 이야기하던 남편이 지금만큼 자식도리 하는 것만 해도 고맙게 여기고 행여라도 이런 일로 또 한 번 이 사람 괴롭히면 그때는 부모 자식 인연도 끊어버릴 거라 하더군요. 전화를 끄는 남편은 이미 눈가가 촉촉하게 젖어 있었습니다. 남편이 눈물 흘리는 것도 그날 처음 봤네요. 남편이 고등학생 때 시아버님께서 산업재해를 당해 돌아가셨답니다. 산재에서 나오는 돈으로 어느 정도 생활은 가능했지만 어머님은 그 돈으로 자식들 챙기는 것보다 본인의 인생만 챙겼다네요. 물론 자기 자신의 인생 중요하죠. 무조건적인 희생만 부모에게 강요하는 것도 문제가 있다고 봐요. 하지만 어머님은 사별하고 1년도 안 돼서 남자친구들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한참 예민할 시기에 남편과 시누이가 받았을 상처는 이루 말할 필요도 없지 않겠습니까? 넉넉한 형편도 아닌 상태에서 그나마 믿을 부모라고는 엄마뿐이었는데도 어머님은 엄마로서의 역할을 포기하신 거나 마찬가지였죠.
어찌 보면 그런 힘든 여건에서도 변호사까지 된 남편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것도 중간중간 돈까지 벌어가면서 말이에요. 문제는 이런 남편의 성공이 마치 자신이 뭔가 대단한 엄마라서 온 거라고 착각하는 시어머니의 태도입니다. 실제로 저 결혼할 때 결혼 비용 1억을 맞춰오라고 말할 때만 해도 저는 그러려니 했어요. 왜냐하면 여자 혼자서 자식 둘 번듯하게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을 하셨을까. 거기다 남편은 나름 성공한 아들이잖아요. 그래서 방법은 잘못된 게 맞지만 어머님의 그런 마음만큼은 어느 정도 헤아릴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남편한테도 비밀로 하고 저 혼자 그냥 바른 소리 해버리고 넘어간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남편이 이렇게까지 혼자 힘으로 고생하면서 변호사가 되었다는 사실을 진작에 알았다면 어머님한테 벌써 들이받아도 받았을 거예요. 이게 무슨 엄마냐고요. 남편 하늘로 보내고 1년도 안 돼서 다른 남자들을 만나고 다닌 것도 납득이 안 되지만 뭐 그거야 그럴 수 있다 쳐요. 하지만 자식들은 최소한 건사하면서 만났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아직 엄마가 돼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인간으로서 지켜야 할 기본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남편의 이야기를 쭉 듣고 보니 저렇게까지 화를 내는 게 십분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동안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항상 남편 몰래 저한테만 그랬던 것도 이유가 있었던 거죠. 남편이 무서웠던 거예요. 자기도 본인이 한 게 있으니까 그저 만만한 며느리만 타겟을 잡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 일이 있고 난 후 지금까지 시어머니로부터 단 한 번의 연락도 없네요. 하긴 양심이 있으면 한동안 연락은 못 하실 거예요. 그렇다고 저희가 이제부터 어머님과 인연을 끊겠다는 거 아닙니다. 지금까지처럼 용돈도 챙겨드릴 거고 명절이면 찾아뵙고 인사도 드릴 거예요. 물론 또 다른 실수를 안 한다는 조건이 지켜지는 선에서요. 남편 말대로 한 번만 더 이런 일이 생기면 그때는 저희도 장담을 못하겠네요. 아무튼 아주 최소한의 엄마이자 시어머니 대접이라도 받고 싶으면 어머님도 제발 철 좀 드셔야 할 텐데 잘 모르겠습니다. 사람이라는 게 한순간에 바뀌는 게 아니니까요. 저야 어머님이 어떤 쪽으로 바뀌시던 상관없긴 합니다. 반성하고 좋아지면 그만큼 대우해드리면 되는 거고 반대의 경우에는 남편 말대로 안 보고 살면 그만 아니겠습니까? 물론 남편을 봐서라도 전자의 경우를 바라고 있긴 해요. 시누이 결혼 문제도 다른 사람들의 상식선에서 지원해주고 말 겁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저와 남편이 속한 제 가정이니까 그 어떤 외부 사람들에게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잘 살아보려고요. 긴 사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기원합니다.